안녕 여러분, 저는 핑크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문구점 후기를 남겨볼 거예요. 제가 저번에 한 몇 주 전에 삐삐루님 영상을 봤는데 피젯 큐브라는 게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삐삐씨님은 여기 핑크 색깔, 그리고 삐삐나님 거는 노란 색깔 샀는데 저 이제 반모를 해서 님은 안 붙여도 되겠죠? 근데 어쨌든 삐삐씨 삐삐나 언니는 그렇게 샀는데 언니 제가 그거 보고 바로 보고 저번에 몇 주 전에 보고 달려갔어요, 문구점에. 근데 문구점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딱 가니까 오늘 딱 있어서 이렇게 한번 후기를 남겨보려고 해요. 일단은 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피젯 큐브라는 거고 얘는 6,000원입니다. 이렇게 6,000원이고 제가 갖고 싶었는데 제가 손톱이 뜯어요. 손톱이 뜯어가지고 여기 손톱 뜯어가지고 손톱 사이에 피가 나가지고 제가 아파요 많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손톱 뜯는 거나 불안증 등등 그런 하는 애들은 이걸 가지고 놀면 좋다고, 그냥 가지고 놀면 좋다고 해서 그냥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열어볼게요. 저는 이게 삐삐씨 언니처럼 거의 분홍색을 사고 싶었는데 이 다 열어보니까 이 노란색하고 빨간색하고 검은색하고 초록색밖에 없어서 노란색을 샀답니다. 뜨드르뜬 뜨르 뜨르 뜨르. <laughs> 자, 이렇게 짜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구슬 이렇게 돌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바꾸는 것도 있어요. 제가 지금 손톱이 없어가지고 아픈데 이렇게 돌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불 켜는 거 그거죠. 그 비슷한 거 이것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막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빙빙 돌리는 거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거. 오, 이거는 먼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여기 움푹 좀 하여 있는데 보이시죠? 네, 이 동그란 거 일단 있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종류는 이렇게 많아요. 동그란 거 이렇게 빙빙 돌리는 게 있고, 여기 이렇게 버튼 같은 게 누르는 게 있고 여기는 없고 이것도 작은 버튼들을 누르는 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구슬, 이렇게 구슬 돌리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빙빙 바꾸는 거, 얘도 빙빙 돌리는 거죠. 네, 이렇게 있어요. 종류는 여러 가지인 것 같고요. 이거 많이 사고 싶었는데 오늘 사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비싸가지고 놀랐어요. 자, 그럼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문구점 한 군데 더 다녀왔는데 일단은 피젯큐브 요거 하나만 그냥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젤리 괴물이라서 뭐 소개할 것도 없어서 그냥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까지 핑쿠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 뿅!